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97장입니다. 찬양 197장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성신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만나며 의지하며 바라볼 수 없나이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 없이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잘못된 마음과 생각이 있는 것은 아닌지요. 또한 주의 성령을 받았던 과거의 경험과 기억 속에서 내가 오늘이 갱신되고 주님을 의지하며 서야 하건만 나는 과거에 은혜 받았으므로 오늘 이 시간에 받을 은혜가 별 상관이 없다라고 여기는 것은 아닌지요. 주님, 언제나 주님께 감동되어 언제나 주만 바라보며 주께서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이끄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부대 자리 속에서는 기도훈련이 계획되어 있으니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함께 하여 주셔서 한 건의 안전사고도 없게 하여 주시옵시며 맡은 바 소기의 임무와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들 가운데서 이 나라의 안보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성경 통독 22일차 사무엘상 8장 말씀부터 보시는데요. 네, 8장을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사무엘상 8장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8장 1절 말씀부터 읽어봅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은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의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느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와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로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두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속에 사무엘이 사사가 되어 그리고 그의 아들들도 사사가 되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사무엘의 자리에서부터는 엄연하게 왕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7장 어제 말씀까지가 엘리와 사무엘의 관계와 역할에 대하여 읽었다면 8장에서는 그 중간 다리로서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사정과 역할을 이야기하고 그때 있을 어려움과 또 그때 있을 잘못된 것들에 대하여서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왕을 요구하는 자리 속에 사실 사무엘은 그 또한 인간적인 자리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뻐하지 않는 자리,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은 것이 7절 말씀처럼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들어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해석을 받고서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자로서 온전히 서는 모습이 이 성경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이 요구한 왕 사울이 어떻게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는 것에 대하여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약한 자리, 우리의 죄악의 자리를 바꾸십니다. 인간이 요구한 왕 사울은 그가 처음의 자리는 굉장히 겸손하게 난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시간이 지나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서지 않는 가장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왕은 그 보기에는 이새 가문의 말째 아들로서 아무것도 아니고 보기에 아무런 역할도 할 수 없는 것 같지만 그 자리에 어떻게 은혜가 있는지 곧 사울과 또 다윗의 자리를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내 말씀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윗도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다윗도 온전하게 삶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만 평생을 의지하며 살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봤던 성경의 그 어떤 인물도 그렇게 살지 못하였습니다. 에녹과 노아 정도라고 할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 그러나 그 사람들의 모습도 우리가 다 모르기 때문에 그렇지. 다만 노아의 이야기만 듣더라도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주의 말씀대로 온전하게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창조된 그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무엇이 있을지를 알게 하신 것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인간의 온전한 삶을 이룬 자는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만날 수밖에 없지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 이것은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오늘날 왕정시대가 아니라고 하여서 사람들은 왕을 찾지 않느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늘날 민주주의가 발달되어 있지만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왕이 될 수 있습니다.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에게 그 정의감이라고 하는 것이 왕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무엇인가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자본주의 자체가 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부모들에게 왕은 누구입니까? 대한민국의 입시제도입니다. 좋은 대학입니다. 그 자리 가운데 출세하면서 공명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것이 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늘 성경에 있는 말 그대로 우리를 압제하고 우리를 힘들게 할 따름입니다. 입시제도, 한국에 있는 입시제도에서 뭐라고 하는 소리는 많지만, 그래서 사교육 시장이 너무 컸다라고 얘기는 많은 사람은 많지만, 무릎 꿇고서 주님, 저는 이 세상의 왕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나갈 수 있는 가정은 몇이나 될까요? 저조차도 원칙은 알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런 마음이 들진데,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 속에서 뻔히 보이는 결과 속에서 왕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 우리의 삶의 자리들이 신앙과 또 우리가 왕을 요구하는 것과 다르게 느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올가맵니다. 우리가 왕으로 삼은 모든 것, 그것이 인기이든 아니면 삶의 자리 가운데서 무엇인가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꿈이든 그것이 하나님이 아닌 다음에야 우리를 옮아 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처럼 이야기합니다. 오늘 사무엘에게 왕을 요구했던 사람들처럼 이야기합니다. 바로 우리에게 그러하여도 좋으니 제발 그러한 우리를 통치할 수 있는 왕을 달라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옛 습성을 못 버리는 것입니다. 제 노예된 습성, 우리가 누구한테 압제당해야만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잘못된 습성을 못 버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안에서 자유를 주셨건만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제 끊지 못할 습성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매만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인내하시며 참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틀어서 주님께서 몇 번이나 참으실까요? 몇 번이나 기다리실까요? 그 말하는 것 자체가 웃기지 않습니까? 사실 사람이 예수님께 물었던 질문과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도대체 사람을 몇 번까지 용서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7번씩 70번이라도 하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은 사실은 우리가 삶의 자리 가운데서 그렇게 한 사람을 용서하고 기다릴 수 있다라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용서하시고 기다리신다라는 온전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어려움을 찾을수록, 어려움을 이렇게 발견할수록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다시금 무릎 꿇며 나아가면 우리의 일이 될 것입니다. 결국 왕은 마음의 동기의 문제였습니다. 왕 하나님께서는 사실 사사들을 통하여 왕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일으키게 하시는 주의 선지자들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러나 왕이라고 하는 자리는 그것이 평생 왕노릇 하는 것입니다. 대를 이어서 왕노릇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누군가 권력을 찬탈할 때까지 그 왕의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에 희생과 아픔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피 흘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사가 세워진 것은 그들의 자리가 아무리 비참한 왼손잡이라고 할지라도, 당시에는 걸맞지 않은 여선지자라고 할지라도, 무엇인가 힘이 들고 어려운 자리 가운데서 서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임명을 받으면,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으로서 부음을 입으면 그는 하나님께 붙들려서 사용될 수 있는 자가 되었지만, 왕이라고 하는 것은 그보다 혈통이 중요하고 그보다 자기의 가문과 명맥이 중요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렇게 찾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가며 주의 성령을 찾아가기보다는 내게 있는 무엇인가 근거를 둘 것 더 중요하게 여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만왕의 왕 여호와가 우리의 왕으로서 온전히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함께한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의 삶에 인정해야 진정 우리의 삶에서 필요한 일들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가운데 기다리고 바라볼 것이 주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신의 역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내가 제어할 수 없는 나의 입술과 나의 마음을 주님께서 제어하게 하시고 주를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미스바의 각성 운동이 사무엘에게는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언제나 하나님이 왕 되신 것을 의지하려면 우리들의 삶이 다시금 깨어서 주여, 우리의 죄악된 습성과 마음과 생각이 아니라 주께서 베푸시고 함께 하신 것들을 만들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를 향하여 오늘 이곳에 서게 하셨사오니 주를 믿으며 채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 말씀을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아픈 자를 고쳐주시고 십자가로 하나님을 하시고 하나님 이 사람들의 자리가 만져지게 하시고 들려지게 하시고 채워지게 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은혜를 강건케 하시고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만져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말씀 연주하시고 오늘 이 아침의 자리 가운데 주님 시간을 다해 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시대는 말씀 주님 다해 주시옵소서. 오늘 간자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주시옵소서. 온전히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응답하시는 주, 구해주시는 주, 아버지 하나님의 치료해 주시는 주, 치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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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앞에 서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